안녕하세요. 마미문 사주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오늘은 식신상관사주의 유형과 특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식신은 일간이 생하는 오행 중에서 일간과 음양이 동일한 천간 또는 지지를 말합니다. 식신구조를 가진 일주로는 병진, 병술, 정미, 정축, 무신, 기유, 임인, 계묘일주가 있습니다. 식신은 자연적인 혜택으로 천우신조와 후원성을 가지게 되는데 월주에 식신이 있으면 식복이 있고 일지는 일 또는 활동을 나타내며 순수하고 활동적입니다. 그리고 비계산적이고 욕심이 없으며 긍정적, 현실적이고 조신하게 행동합니다. 전문성을 가지고 성실하게 일하고 정신노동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식신이 너무 많으면 상관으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상관, 경관으로 부부 해로가 어려울 수 있고 직주이동이 많고 절제력이 부족하게 되며 식신을 극하는 인성이 함께 있으면 인생의 굴곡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관은 일간이 생하는 오행 중에서 천간 또는 지지의 음양이 다른 것을 말합니다. 상관은 스스로 자립해야 하는 운명으로 자연적인 혜택을 부여받은 식신과 다른 점입니다. 직업성과 노동 및 건강운을 의미하는데 상관구조를 가진 일주로는 갑오, 을사, 경자, 신해 일주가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사회성이 발달되어 있으며 활동적, 적극적이고 몸짓이 화려합니다. 말을 잘하고 두뇌 회전이 빠르며 승부욕이 있고 모방과 창조의 달인입니다. 그리고 동정심, 인정이 많습니다. 식상이 사주에 많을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비겁을 설기하여 신체가 허약하며 무기력하고 유시무종, 우유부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직설적이며 타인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고 잘난 체를 잘합니다. 구설수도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또 인성을 설기하여 학생은 태만하고 성인은 의식주가 불안정하게 됩니다. 공부에는 관심이 없거나 공부를 하게 되더라도 어려운 상황이나 환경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관성을 극하여 자기 주장이 강하고 분위기를 주도하며 도덕관념이나 책임감이 희박한 편으로 직주이동도 빈번합니다. 단 상관이 많으나 사주원국에 관성이 없으면 상관 상진되어 오히려 직장 내 승진 등 직업 관련으로 좋은 결과를 보게 됩니다. 남성분은 이성난에 취약한 면을 보이고 이동수가 많아 한 곳에 진득이 있지 못하고 직업을 자주 바꿉니다. 여성분은 연애운이 빠르나 남편복이나 자식과의 인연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식상이 사주에 없을 경우에는 매사에 소극적이고 무기력하며 표현력이 부족하고 비사교적으로 외로울 수 있습니다. 이해심과 배려가 부족하고 자기 중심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식신상관이 너무 많아 일간이 약하신 분은 인성을 가지신 분을 만나시면 나의 강한 식상 기운도 빼주고 약한 나의 기운에 힘이 됩니다.